그게 벌써 15년 전의 일인데도 그날만큼은 바로 어제 일처럼 또렷하게 생각. 가요광장 꿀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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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day all day all day 12시부터 2시엔 가요광장 듣고 힘내 꿀잼 꿀잼.
누구야? 네. 딴딴딴딴. So cute and lovely couple. 마리몬드 아이링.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가격이 무려 3,700원 대시요. 개비쌉니다. 진심 개비쌉니다. 왜 샀지? 난 저거 자주.
어, 좀 잘한 것 같은데? 야!
오, 저로 다시 간다.
Don't do it. 메트로 좋아하잖아.
너 그런 거 좋아하잖아.
어? 메트로.
아씨.
존나 잘 골랐지?
그거 외우라고, 외우라고.
아, 미친 놈들아.
외울 거리 준 거야.
와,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그래.
초점 잡혔나요?
아, 귀여워.
어, 야, 이거 귀엽다.
네.
아, 너네한테 이거 한 3개 정도 받은 거 같아, 얘들아.
귀걸이 같은 건 알지?
다이소지?
50만.
야, 다이소야, 아니야.
어? 다이소 아니야?
다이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파야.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진짜. 아, 나 이거 귀여워. 야, 이거 너네랑 여행 갈 때 파우치로 들고 갈래.
귀여워, 사진
어, 그래.
너네랑
찍을래.
여행 파우치야.
수영장 갈 때 파우치로 들고 갈래.
현수야, 사진 찍을래. 나 거 아니래? <laughs> 사진 찍을래.
야야야. 아이폰 기본 말고.
아씨.
<laughs> 아, 야, 나 이거 정말 좋아. 나 스티커 갖고 싶었어, 진짜로.
진짜로?
어. 서지윤이 먹다만 쓰레기 여기다 넣었다고.
아, 여기다.
안 써?
야, 씨.
아. 아, 귀여워.
이 귀여운 편지지를 어떻게.
아, 저 배술 존나 싫어. 그니까.
How could you?
거슬려, 거슬려. 아, 귀여워.
이게 뭔데?
울지 마라. 아, 진짜 맛있겠다.
야, 좀 조용해 보이나.
치즈. 이것은 코타키나발루에서 사온 알리카피. 그냥 이렇게 아주 극소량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얼음을 듬뿍 부어주면서 녹이면 끝!
응, 그러게 또.
여러분, 이거 500원이래요. 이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응급. 야, 이거 약간 간지난다? 이거 약간 자매지 스타일 아니야?
진짜.
아, 배고파. 빨리 먹자.
이타다키마스. 찌릿 찌릿 찌릿.
맛만 좋으면 돼.
진짜 네가 상동까지 올 줄 몰랐어. 장난인 줄 알았어.
아니, 오늘 안 놀면 그냥 하늘한테 죄지는 거야.
이거 진짜 나와? 왜 시끄럽기만 하네? 뭐라?
네가 준 비누꽃 아니야?
야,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네가 준 비누 있잖아.
어. 아줌마 되는 거 같아. 아, 너무 예쁜데? 근데 너무 어지럽다. 야. 여긴데 이 바보. 응, 되겠다. 기다려. 기다려. 막.
맥주 마실래.
에? 줄 필요. 가득이요? 언니 가득이요?
만땅.
만땅이요.
언니 거품이 너무 많은데요?
제 인기도 거품입니다. 인생은 거품입니다.
근데 술집 자리 없잖아. 언니랑 가서 맡아놓을까?
아니면 술 들고 폭포 위에 올라가자. 사람들 맨날 폭포 올라가잖아.
근데 거기 사람 제일 많을걸?
사람 개 많아.
요즘 연습하는 노래 있어?
방탄소년단.
비는 약간
갑자기 비 나온다고? 빼고.
비, 비, 비.
아, 비.
오. 어, 뭐야, 왜 저래?
비 언니랑 동갑인 거 알지?
네?
비, 지민, 허주 동갑.
언니가 잘못했네.
올리는 나 그거 하려고.
구독자 애칭 뭐라 할 거야?
뭐?
구독자 애칭 뭘로 할 거니?
아.
뭘로 할까? 막 여기 구독자 2명 팬미팅이네 오늘. 팬미업. <laughs> 여러분 영상 재밌으셨어요?
아, 동생 알아?
동생 몰라.
아니, 안 할 줄 알았어.
읽고 하고 있어.
소름 돋겠다. 발견하면.
기억에 기억을 훔쳐야 해.
아, 노래방 가자. 노래방 갔다가 카페 가자.
노래방 갔다 가자. 소화 좀
소화 좀 시키고. 아, 오늘 노라보라네?
어?
오늘 노라보라 회색 맞췄네.
노라보라가? 뭔 말이야? 아, 노란색 보라색?
할머니, 할머니.
아, 나 요즘 말 너무 못 알아들어. 그냥 포기했어 나 이제.
아, 할머니.
김도현 25살 될 때까지만 기다린다. 뒤졌다.
네, 25살 언니 몇 살이지?
<laughs> 28이야.
고멘.
어떻게 지내는 건지. 표정 그 말투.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 아빠 아빠 대체 어떡해 엄마 한테 고백한 건지 편지 편지라도 쓴 건지 뭔지 네 앞에서 나 뭔지.
Tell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 I really love her. Oh my my my, oh my my my, you got me eyes on
소리 질러버리라.
For real, I for real, yeah, yeah, I for real. 쉽지가 않은 걸, you know, boy.
이게 없어서.
아, What's in my pouch? 아, What's in my pouch 갈게요.
이거는 진공청소기예요. 자동으로 돌아.
아, 로봇 청소기죠?
이거는 진공청소기 리모컨.
<laughs> 아, 세트군요.
네, 같이 삐빅
아, 오케이. 삑 그리고 다음이야. 삑 그리고 다음이야.
뭐요? 네.
아, 무슨 색인가요?
위험한 색이에요. 핸드크림.
참 뭐가 많으시네요.
이게 뭐나?
도라에몽 아닙니까? 스웨터 색깔이랑 세트네요. 하나입니다.
스웨터 빗이고요. 이거는 립밤. 틴트가 이렇게 많았네요, 제가.
아, 예, 무슨 색인가요?
이거는 인생 이템.
아,
웜, 웜, 웜.
몸에.
이거 떼볼 걸 그랬나? 리모컨은 쨍하죠?
아, 그럼 그냥 이거 두 개를 그라데이션 하면은 이쁘죠? 예. 석영.
레드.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레드.
레드.
심장의 색깔 레드.
이거는 레드. <laughs>
토하시겠어요? 그러다가.
낭탕. 눈썹 칼도 있어요.
무슨 칼을요?
<laughs> 제가 좀 깎아드릴까요?
저기요.
<laughs> 아이고.
잠깐만.
마지막. 볼펜.
볼펜을요?
<laughs> 전화번호 딸 때.
아.
<laughs>
아, 이용하겠네요.
네.
아, 네. 이번 축제 때 꼭 가져오시길.
네.
예. 그러면 끝. 안녕.
디카 그거 아니야?
맞아. 저의 사랑스러운 빵빵슈. <laughs> 빵빵슈.
빤빤즈.
<laughs> 손거울이고요. 정배네 애용합니다.
<laughs> 정빈입니다.
쿠폰 넣고 왔고요. My eyebrow, eye pencil.
필수템입니다.
아이라이너고요. 꼭 필수, 필수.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Lady Danger.
똑같아. 다들 dangerous한 걸 갖고 다니시네요.
자, Dangerous.
예, dangerous.
Dangerous.
저 죄송한데 뷰티 크리에이터의 자질 모르세요?
그리고
이거 해주시죠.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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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이거 그냥 햇빛 막아주는 거 아니야, 그늘?
Tangerine 어쩌고 저쩌고인데요. 홀리카홀리카 가시면 있어요.
아, <gasps> 와우.
스팽글이 아주 <laughs> 이거는 태국에서 어떤 분이 저 색감 맛집이라고 저 왔다는 거 표시합니다.
선물로? 무당 아니고요?
<laughs> 되게 색감 맛집인 편집샵이 있습니다. 페어스샵이라고.
그냥 치실 아니에요?
유튜버 김나영 님 아시죠?
나 김영 좋아. 유튜버요?
연예인 겸 <laughs> 네, 신우 어머니 겸 유튜버십니다.
신우 엄마?
그분이 좀 잘 가신다고 한 페어스샵이라고 있어요.
아, 네네네네.
꼭 가세요, 꼭 가세요. <laughs> 이거 동전 지갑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1,000원 남았어요.
네, 아까 코너에서 신나게 부르고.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